블리스타님 잠깐 인터뷰 되실까요?
안 됩니다.
<laughs> 왜 안 되시나요? 바쁘신가요?
개빡칩니다.
<laughs> 예, 힘들다고 하십니다.
대병 완치됐습니다.
대회병이 완치됐답니다. 오, 기쁜 소식. <laughs>
대 안 열어, 대 안 열어.
이제 당분간 큰 규모의 대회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팀장님 빨리 팀장님 아이디 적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부탁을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부탁드릴게요.
자, 마지막 여러분.
예.
네. 자, 개그맨
이 대회는요, 프로 대회가 아니에요. 완전 그냥 망나니 대회거든요. <laughs> 예, 그렇기 때문에 막 프로의식을 가지실 필요 절대 없으시고요. 막 일부러 막 뭐라고 하시고 그러세요. 그리고 제가 욕을 막 하셔도 뭐 사실 문제가 되긴 하지만 오늘 목표가 강퇴당하는 거래요.
욕도 해도 됩니다.
카카오에서 잘리는 거래요. 그러니까 막 해주시고요.
아니 뭐 굳이 그렇게까지는 아니고요. 네.
중요한 거는 이제 모모88님이 해석을 하실 거거든요.
모팔 모팔.
예, 뭐 게임 그래프 같은 거 나오죠.
네.
제가 누가 지금
아, 딜량 이런 거요? 네.
딜량 완전 못했다고 막 이런 식으로. 너무 전문적인 필요 없어요.
적절한 드립 치면 될 거예요. 사람입니까? 막 이러면서.
네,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우리 결승 쌈바이 생겨서 웃기다. 뭔가 제대로 안 되는 느낌 웃기다. 옛날 성격 나와요. 자, 공 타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세 번째, 한타시 여자친구가 전화가 와도 받지 않겠습니다. 결혼은 제외. 자, 끝. 자, 우리 단가.
단가.
다 같이 하나, 둘, 셋, 넷.
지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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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롤
던지 마세요. 네.
아, 두 번째 팀 이름이 봄이냐 던지지 마요.
네. 알았어, 빨리 해. 네, 아, 천천히 들어왔습니다. 유근지 선수.
아, 사실 아직 초반이라서 잘 모르긴 하지만 말파고스 6렙 때까지는 조금 힘든.
네네. 이 친구는요. 바로 시작이야. 네. 이거 바로 시작이야. 이거 일반이라.
대훈아, 가서 가지고 빨리 가서. 때려주세요. 괜찮아요.
내려 그냥.
아, 재미, 우리 시청자분들 그걸 원해요.
아! 못 때리겠어.
야, 이거 더 기분 나빠. 야, 이거 기분 나빠.
아니야, 됐어. 아니, 이걸로 때릴 거야.
그냥 때리는 거야?
뭐야? 1등해.
아, 너무 착하다. 너무 착하다. 남이가 착해. 자랑 좋아하나 봐.
아니, 근데, 아, 진짜.
예, 블리스타님. 오늘 대회 마치셨는데 대회병 고치셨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아, 여러분들 대회 열주 아세요.
대회병 고치셨나요? <laughs> 예.
죽을 뻔했습니다. 예.
그래도 즐거웠던 점도 하나 말씀해 주세요.
뭐 여러분들 아시듯이 개그맨들을 보기 위해서 우리가 개콘에 얼마나 그 방청객 많이 늡니까? 근데 오늘은 개그맨이 이제 사이에 제가 중앙에 있다 보니까 이런 혜택도 누릴 수 있구나.
예.
혜택이라고 해야 되나? 아, 영광. 예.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들.
코가 진짜 크신데 물병하고 비교해 주실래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좋은 하루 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예, 모모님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블리스타 유튜브 올라갈 영상인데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네네. 저 오늘 사실 좀 걱정을 많이 하고 왔어요.
네.
지금 뭔가 대본도 없이 사실 너무 생중계로 막 하는 게 이렇게 처음이라서 저는 이제 많이 걱정을 했는데 블리스타님이 그래도 괜찮다고 처음부터 그냥 순서랑 다 차근차근 알려주시고 어디서 들어오시면 된다 이렇게 미리 말씀해 주셔가지고 너무 진짜 편하게 할 수 있었거든요.
예, 옆에서 보기에도 정말 미리 말씀하신 것보다 더 잘하신 것 같아요. 아까도 종이에 다발에 준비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다들 랭크 같은 것도 조사해오고, 예.
네. 아니, 어딜 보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근데, 그냥, 근데 진짜 이게 제가 또 해설로는 솔직히 처음이니까, 사실 제가 처음 섭외됐을 때는 인터뷰만 해주시면 된다고 이렇게 해서 원래 사실 온 건데, 그 해설로 바뀌어가지고 이제 저도 되게 준비를 많이 해가지고 오긴 했어요.
<laughs> 예. 네.
이제 또 시청자분들 기대치도 있고 하니까. 네.
처음에 해설이 아니셨는데 이제 해설로 바뀌어서, 거기에 준비를 하신 거군요.
네. 네, 네, 네. 하루 만에 갑자기 급하게 준비를 해서, 예.
정말 수고 많으셨네요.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네.
블리스타님의 코는 얼마큼 큰가요? <laughs>
근데 저 생각보다 별로 안 크시던데?
네.
아니, 예, 저 진짜 하도 사람들이 그 얘기를 해서, 제가 또 저도 코로 또 유명하거든요.
예.
<laughs> 제가 또, 보통 노래 부르면 코만 보인다고 사람들이.
<laughs>
<laughs> 그랬는데, 저도 좀 커서 그런지 솔직히 그냥 평균적인 코 <laughs> 보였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기열킹님, 대회 잘 마치신 것 같나요?
네. 네. 아니요.
<laughs> 평가가 안 좋은가요?
평가가 안 좋은 건 모르겠고요. 일단은 계획한 대로 잘 되지 않아서 굉장히 아쉽고, 제가 요즘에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목이 쉬었어요.
예.
제가 뭐 이것저것 좀, 말을 많이 못하고 그냥 흘러가는 대로 내버려둔 게 좀 아쉽고.
예. 네. <laughs> 그럼 모모님하고 블리스타님 섭외도 짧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뭐 예, 그나마 두 분이 있어서 굉장히 힘이 됐고, 두 분이 거의 다 하셨죠.
네.
저야 뭐 그냥 옆에서 뭐 진행 같은 거 좀 하고, 네, 오나미 부른 거, 제가 잘한 건 오나미 부른 겁니다.
<laughs> 예, 인정합니다.
네.
예.
사실 저희가 막 PC방에도 막 3번 정도 더 가서 막 시스템 체크하고 그랬는데,
네.
시스템이 중요한 게 아니더라고요.
<laughs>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시공인으로서 LOL 대회를 여신 거와 앞으로 시공 대회는 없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앞으로 어떤 대회도 없을 겁니다.
아, 대회는 없다.
네, 그냥 뭐 오프라인에서 하는 거는 조금 이제 힘들지 않나.
예. 네. 네.
정말 단합이 되긴 됐는데 통제가 잘 안 되니까 제가 목소리라도 잘 나왔으면 야, 뭐 좀 해!
예. 네네.
이렇게 할 때 목소리도 안 나오니까 제가 약간 좀 아쉬워요.
그럼 시공 이벤트는
아, 그래도 제 마음속에 항상 이게
아, 예, 예, 시공 등에 시공이라고 써 있으십니다.
마음속에 항상 시공입니다. 블리스타님이랑 내일 시공하기로 했어요. 이어서 하기로 했습니다.
아, 예, 기대됩니다. 그럼 인터뷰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